지금 대한민국은 어, 무지막지한 그 소급입법을 하고 있죠. 어, 소급입법. 이제 과거에 그 문재인 시절에도 부동산 관련해서 소급입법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사실 굉장히 충격적이었거든요. 야, 어떻게 자기네가 그 했던 얘기들을 그대로 뒤집으면서 법을 바꿔서 그 과거부터 적용을 한다는 거잖아요. 그 이런 뻔뻔한 일을 어떻게 저지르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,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언론기관 입을 쳐다물고 있죠. 음, 그리고 사실 실제 국민들이 별로 저항도 안 하죠. 근데 지금 일어나는 소급입법은 어, 그것보다 더 무지막지한 소급입법을 하고 있죠. 어, 천구백팔십사라는 소설에 보면은 과거를 바꾸기 위해서 과거의 기록을 어, 폐기 처분하고 어, 새로 기록을 해서 사람들의 기억을 조작한다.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거든요. 음, 뭐 소급, 소급한다. 네. 이게 결국 그거랑 같은 건데 음, 사실상의 소급 입법을 너무 많이 하고 있고 어, 목적도 너무 뻔한 거고 어, 그냥 정확하게 전체주의자들이 하는 행동들이죠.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, 그 어떤 언론도 얘기를 하지 않는다. 그리고 국민들도 저항도 하지 않는다. 네, 미래가 정말 보이죠. 미래가.